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들 탐욕 때문인 것을 알면서도 얼마나 화가 나셨길래 이러세요 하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했습니다. 코로나 확산이 주춤해지는 것 같아 우리 아이들 다시 볼 수 있겠다는 기대감으로 설레었는데 우리 쾌락으로 다시 확산되는 바이러스, 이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이 겪어내야 할 어려움들과 고통들, 하나님 아버지, 눈물로 회개합니다. 하루빨리 예배가 회복되어 우리 아이들이 주일학교에서 위로받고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길 기도드립니다. 선생님들도 낙심치 않고 중보 기도하며 늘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그들의 가정도 지켜주시고 이름도 빚도 없지만 교사의 사명을 사랑으로 잘 감당케 해주시옵소서. 주일학교를 사랑합니다. 하나님을 사랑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